12월 초 따뜻했던 가을을 시기하듯 겨울을 알리는 찬바람이 불어옵니다. 가을과 겨울이 공존하는 오늘, 추위를 피하고자 꾼이 찾은 곳은 전라남도 고흥에 위치한 작은 소류지입니다.
아, 수심 맞추는데. 아, 붕어가, 야, 대들은 건지 <laughs> 입에 걸렸어요, 입에. 아이고, 얘가 날 환영하려고 그러는 건가. <laughs> 수심 맞추는데. 아, 가라. 고흥에 있는 작은 소류지인데요. 이 소류지를 낚시를 할 만한 곳은 다 이렇게 둘러보면서 낚싯대를 던져봤어요. 던져봤는데 저는 이제 추천은 저기 상류 쪽 자리를 좀 추천을 받았는데 자리는 괜찮아 보여요. 괜찮아 보이는데 문제는 오늘 온도가 이제 많이 떨어집니다. 내일 이 고흥도 영하 4도가 예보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바람이 한 10, 11 <laughs> 그렇게 밤새 예보가 있어서 그래도 조금 더 수심이 깊은 곳, 일로 오니까 수심이 저기보다는 한 30cm, 40cm는 수심이 깊어요. 그리고 야, 이 남쪽 나라답게 아직도 마름이 조금 덜 떨어졌어요. 조금 덜 떨어졌고 지금 던져보니까 말풀도 걸려서 올라오고, 그래서 포인트가 양쪽에 나무가 있어서 제가 뭐 넓게 포인트를 형성은 못할 것 같은데 바로 앞에 떼짱이 있어서 바로 앞에 떼짱 넘어서 갓낚시로 짧은 데로, 그 다음에 저 중간에 마름들 아직 덜 사가내린데 중간중간에 집어넣고, 그 다음에 저 마름들 완전히 넘겨서 아까 말풀 걸려도 나오던 자리, 그렇게 치면은 다른 자리보다는 아마 이 자리가 조금 더 승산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서 이 자리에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낚시를 한번 대편성하고 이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이 영하권으로 떨어지고 바람도 많이 불어 낚시 여건이 좋지 않은 편입니다. 고흥권 저수지와 소류지를 둘러본 꾼은 수심층이 깊고 다른 지역보다 기온의 영향을 덜 받는다고 판단하여 이곳을 공략해보기로 합니다. 겨울이 오고 짧아진 낮낚시 시간에 서둘러 대편성을 시작하는 신의한수 박동우.
추위와 바람에 맞서 1박 2일간의 험난한 낚시가 시작됩니다.
여기는 이제 외래어종이 없는 곳이라 오늘 이제 새우하고 이제 본격적인 이제 새우 낚시의 계절이기도 하거든요. 새우하고 뭐 옥수수, 지렁이 이렇게 병행해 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온 새우와 지렁이 미끼로 붕어의 활성도부터 체크해보는 신의한수 박동우. 조금씩 지렁이 미끼에 붕어들이 반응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야, 그렇게 큰 놈은 아닌 것 같다. <laughs> 지렁이 미끼일 때요. 지렁이 낚시가 되게 굉장히 재밌는 낚시 중에 하나인데, 보통 낚시 처음 시작할 때 지렁이로 하잖아요. 그래서 제일 쉽게 접하는데 또 제일 어려운 미끼 중에 하나가 또 지렁이 미끼예요. 근데 뭔가가 예신을 했을 때 입걸림이 안 되면 이 지렁이의 상태를 보면 돼요. 지렁이의 상태를 보면 뭐 붕어가 건드렸는지 잡어가 건드렸는지, 아니면 붕어가 건드렸으면 뭐 씨알이 큰 게 건드렸는데 허챔질이 된 건지, 아니면 작은 놈들이 뭐 꼬랑지만 물고 늘어진 건지, 그런 게 붕어가 크면은 일단 지렁이가 전체적으로 다 으깨져 있어요. 이렇게 제가 대학교 다니고 할 때 붕어를 한 3년 정도 수조에서 키우면서 먹이를 뭐 지렁이 새우 줘 보면서 관찰을 많이 해봤는데요. 훅훅 당겨서 꽤 큰 지렁이도 통째로 씹어버리거든요, 붕어들이 크면. 근데 작은 붕어들은 그렇지 않아요. 입에 나와 있는 한쪽만 물고 막 돌아다니면서 씹어요. 그래서 지렁이가 손상된 거 봤을 때 깨끗한 면이 있고 한쪽이만 이렇게 좀 약간 너덜너덜하다라고 하면 잔챙이들이 이제 입질을 한 거고요. 좀 큰 붕어들은 대부분 지렁이가 전체적으로 씹혀서 손상이 있거나 아니면 지렁이가 아예 없거나 그렇게 나타납니다. 요거는 잔챙이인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한두 번의 입질을 통한 미끼의 손상도를 확인하고 붕어의 활성도를 체크하는 꿀입니다. 기대와는 달리 작은 체구의 붕어들만이 조금씩 반응을 보입니다.
자, 이제 낚싯대 편성을 다 했어요. 낚싯대 편성을 11대 편성을 했는데, 제가 이제 대편성하는 도중에 아이고, 이런 작은 붕어들을 한 네다섯 마리를 잡았어요. 근데 다 이제 대부분 지렁이 미끼에 나왔는데, 가라. 지렁이 미끼 나왔는데, 그러면 낮에 지렁이 미끼는 거의 못 쓴다라는 게 결론이에요. 결론이고, 제가 한 2대 정도로 옥수수를 같이 병행을 해봤는데 옥수수에도 찌가 올라오더라고요. 미끼를 이제부터는 잔챙이들이 입질을 하면 옥수수로 바꿔가면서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고흥군에 있는 작은 소류지입니다. 이 고흥을 제가 이렇게 다니다가 보니까 이만한 사이즈의 작은 붕어, 이 둠벙, 소류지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잘 모르는 지역에 가서 이제 소류지를 함부로 선택할 수 없는 이유가, 예를 들어서 뭐 올해 물을 뺐다라든가 제방공사한다고 뭐 바닥을 나왔다라든가 이런 구체적인 정보를 알 수가 없어서, 사실 뭐 그런 것만 없으면 뭐 어떤 못이든지 간에 붕어는 큰 붕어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뭐 최근에 물이 마른 적이 없고요. 작지만 그 붕어들이 꽤 많이 들어가 있다라고 해요. 그리고 사이즈도 좀 큰 놈들도 많이 들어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곳은 뭐 한여름에 막 이럴 때는 낚시하기가 되게 쉽지 않아요. 작은 붕어들, 성어들 때문에 낚시하기가 쉽지 않은데, 지금처럼 이제 날이 추워지고 겨울로 들어가면 아무래도 잔챙이들 성어가 이제 줄어들거든요. 이때 이제 아무래도 뭐 새우든지 참붕어든지 이런 생미끼로 조금 대형급 붕어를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곳이라고 생각이 돼서 제가 이 소류지에서 낚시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소류지들은 모르는 지역에 가서 그냥 하진 않아요. 조금 이렇게 선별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걸 선별하려면 아무래도 이 지역에 계시는 조사님들 좀 도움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도 이 소류지에 대한 얘기를 듣고 저수지를 보니까 아, 여기 낚시를 해도 괜찮겠다 라고 판단이 돼서 이제 낚시를 진행하게 되었거든요. 한 가지 이제 걱정이 많이 되는 건, 내일 아침이 뭐 중부지방은 영하 10도 밑으로, 뭐 철원 같은 경우는 15도, 16도까지 예보가 돼 있어요. 근데 여기도 보니까 이제 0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날씨가 추운 건 상관없어요. 저희가 낚시를 해보면 뭐 얼음 낚시도 붕어가 잘 나오니까 상관은 없는데, 그 추워질 때 막 하루 이틀 막 기온이 급강하고 추워질 때는 낚시가 사실 굉장히 어려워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나마 저는 좀 자원이 많이 있고 낚시가 그래도 비교적 조금 쉽지 않을까라고 생각된 곳으로 선택을 한 겁니다. 제가 이제 오늘 아침부터 이 고흥군에 있는 곳을 많이 돌아봤는데, 여기보다 더 마음에 드는 곳도 있었는데 거기는 그냥 벌판에 바람이 맞바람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보다 뭐 이미 오전에 바람이 터져가지고 바람이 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고기도 잡을 수 있으면서 바람을 등지면서 이렇게 야트막한 산이 있어서 좀 바람도 막아줄 수 있고, 그리고 좀 붕어도 나올 수 있고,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이 소류지를 선택하게 됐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소류지에 좀 멋있는 붕어들을 좀 카메라에 담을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살아있는 새우보단 죽어있는 새우가 입질이 빨라요. 그리고 머리를 좀 눌러준다라든지 머리를 벗기면 입질이 더 빠르거든요. 그러면 이걸 언제 머리를 벗기고 언제 그냥 새우를 쓰냐면은, 잔챙이들이 활성도가 좋아서 이런 새우에도 막 대들고 이럴 때는 절대 뭐 머리를 까거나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더 잔챙이들이 달라들거든요. 근데 새우를 껴놨는데 새우가 그대로 있어요. 뭐 전혀 입질이 없어요. 그리고 입질을 하긴 하는데 애들이 활성도가 떨어져서 새우를 제대로 공격하지 못할 때, 이때는 머리를 조금 눌러준다라든가 머리를 좀 까준다라든가 하면은 입질을 더 빨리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때는 살아있는 새우보다 사실 죽어있는 새우를 끼면 입질을 더 빨리 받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은 우선은 살아있는 싱싱한 새우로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정적만이 흐르고 지부를 밝힌 뒤 지렁이와 새우 미끼를 사용하여 낚싯대 재편성을 시작하는 꾼입니다. 올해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나타내는 오늘, 뼛속까지 파고드는 겨울바람을 뚫고 월척 붕어를 만나기 위해 꾼은 케미 불빛에 집중하며 낚시를 이어나갑니다.
어느 때보다 두툼한 옷을 챙겨 입고 토종토에 걸맞는 체구 좋은 붕어의 어시를 기다려봅니다.
걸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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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안 커. 붕어가 옥수수 미끼에 나왔어요. 제가 지금 오늘 바람 예보가 많이 있어서 대편성을 길게 안 했거든요. 길게 안 하고 제일 짧은 거는 두 칸대부터, 두 칸대는 요 바로 발밑에 쳤고요. 요건 세 칸대. 제가 위에 한 지금 직벽 한 2m 정도 위에 올라와 있어서 저 또 올라온다. 근데 입질로는 좀 점잖게 올라와서 저는 조금 큰 놈인 줄 알았어요. 지금 뭐 여기저기 건드리는데, 자, 찝을 밝히고 작지만 첫 번째 붕어입니다. 형 바로 살려주도록 할게요. 붕어는 예쁘게 생겼는데 너무 작아요. 자, 가자. 으쌰.
오랜 기다림 끝에 첫 붕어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옥수수 미끼에 올라온 녀석은 기대에는 못 미치는 작은 체구지만 잠시나마 추위를 잊게 해주는 고마운 녀석입니다. 군이 예상한 밤낚시 피팅타임 시간은 다가오고 붕어들이 먹이 활동을 시작하는지 여기저기서 입질이 이어지기 시작합니다. 긴장감이 감도는 순간 우측 말풀 근처에 던져진 낚싯대에서 시원한 찌올림을 포착하고 챔질로 이어간 꾼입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걸었어. 걸었어. 우와, 오, 작지 않아. 좋아. 좋아. 오, 오, 좋아. 야, 마지막에 치네. 야, 야, 한 마리 했습니다. 올라와라. 자, 오, 월척이네. 넉넉하게 월척이 되는 새우에 나왔어요. 야, 괜찮네, 붕어. 우와, 월척, 넉넉하게 월척이 되는 빵 좋은 붕어가 새우 미끼 나왔어요. 야, 잘생겼네. 야, 야, 그 마른 밭 사이 넘어서 여기 말풀도 같이 있는 포인트예요. 제가 새우, 지렁이, 옥수수 같이 쓰고 있는데 뭐 여기저기서 지금 예신들이 들어오고 있다가 이거는 깜빡깜빡거리다가 정확하게 밀어 올렸어요, 찌를. 아, 잘생겼네. 아, 지느러미가 부채처럼 생겼어. 아, 괜찮습니다. <laughs> 지금 시간이 8시 10분이네요. 8시 10분에 새우 미끼에 멋있는 월척붕어, 이거 한 30한 3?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30한 2, 3 정도 되려나? 아, 지느러미 쓰는 거 보세요. 와, 잘생겼다 진짜. 진짜 우리나라 토종붕어들은 나올 때까지는 난리를 치도 저도 이렇게 딱 끄집어내면 진짜 얌전히 있거든요. 야, 붕어 잘생겼습니다. 네, 바늘 한번 빼볼까? 멋진 월척붕어. 야, 지느러미가 엄청 커요. 부채처럼 시원시원하게 생겼어요. <laughs> 자, 8시, 그렇게 오래된 시간은 아닌데요. 새우미끼 멋진 고흥의 소류지 월척붕어 만났습니다. 아, 너무 기분 좋네요. 자, 30한 4cm. 지느러미가 엄청 커요. 잘생겼습니다. 월척붕어. 자, 이 맛에 낚시하는 것 같아요. 아, 멋지다. 자, 지느러미 보세요. 아, 잘생겼네. 잘생겼. 지금 이제 새우에 나왔는데, 제가 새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 전체 11대 중에서 5대가 지금 새우가 들어가 있어요. 혹시 두 번째, 세 번째 붕어가 괜찮은 붕어가 새우에 나오면 이제 미끼는 옥수수라든지 지렁이는 빼고 전부 다 새우로 그렇게 갈 생각입니다.
군이 예상한 피딩 타임에 맞춰 34cm급 월척붕어가 새우 미끼를 물고 낚여 올라옵니다. 그동안의 추위에 맞선 꾼의 정성의 보답인지 덩치가 엄청난 녀석입니다. 이런 시간에 만나본 월척이라 꾼의 기대는 더욱 커지고 시린 겨울바람에 맞서 다시 한번 낚시에 집중해봅니다.
걸었어. 야, 지금 몇 시간 만에, 8시에 잡고 <laughs> 지금 몇 시지? 1시 20분이네요. 1시 20분. 아이고, 야, 이거만 5시? 야, 바로 살려주도록 할게요. <laughs> 금붕어 같았고.
자정이 지난 시간, 오랜 침묵 끝에 세 번째 붕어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낮아지는 기온에 붕어들의 입질은 예민해지고 밤새 옷가지를 파고드는 차가운 바람도 꾼의 열정을 꺾을 수 없습니다. 어느덧 시간은 흘러 동이 트고 햇살이 저녁을 비추는 가운데 꾼의 오전 낚시가 시작되었습니다. 어떤 녀석이 꾼을 반겨줄지 기대해보며 네 번째 붕어를 기다려봅니다.
<laughs> 그리고 한 6시 정도쯤 되는 붕어 지렁이 미끼 나왔어요. 제가 조금 휴식을 취하고 나와 보니까 이제 새우가 없어진 건 없어졌고 달려있는 건 또 그대로 달려있더라고요. 그 얘기는 이렇게 토종터라도 이렇게 미끼 도둑이 별로 없다라는 그런 얘기인데, 그래서 제가 이제 낮 시간이기 때문에 새우하고 지렁이하고 좀 바꿔가지고 껴놨는데, 지렁이 미끼 요거 한 6시 정도쯤 되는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laughs> 딱 한 6시 되겠네. 때깔은 좋은데 엄청 잘죠. 그래도 찌를 잔챙이처럼은 아니고 좀 멋있게 쭉 올렸어요. 자, 살려주도록 할게요. 바로. 자, 바로 가자 너는. 으쌰.
지렁이 미끼에 6치급 네 번째 붕어를 만나보는 꾼입니다. 멋진 찌올림에 비해 체구는 기대에 못 미치지만 밤새 이온 낚시에 피곤함을 잊게 해주는 녀석입니다. 낮아진 기온과 어느 때보다 차가운 바람, 많은 요인들로 하룻밤 낚시에 어려움을 겪은 꾼이지만 초저녁에 만난 월척 붕어 탓에 견딜 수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쉽지 않았던 고흥군 소류지에서 하룻밤 낚시가 마무리되어 갑니다.
이제 낮 12시가 됐는데요. 낚시를 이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전에 한 10시까지 정도만 하려다가 욕심이 나서 한 2시간 더 해봤는데요. 더 이상 낚시를 더 진행하는 거는 그냥 제 욕심인 것 같아요. 제 욕심인 것 같고, 생각해보면 그래도 어제 8시 반에 새우 미끼에 굉장히 좋은 월척붕어를 한 마리 만났는데, 진짜 천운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안 좋은 상황에서 그 정도쯤의 붕어가 나와준 것 자체가 어떻게 생각하면 진짜 너무 고맙고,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어제 좀 초저녁에 나와서 저는 새벽에 5시까지는 제가 꼬박 했거든요. 새벽에 분명히 한두 마리는 더 나올 것 같았는데 입질이 안 나오더라고요. 날이 점점 이제 온도가 계속 떨어지면서 바람이 계속 사납게 부니까 이제 활성도가 완전히 죽은 것 같아요. 지금 아주 작은 잔챙이들도 찌를 못 올려요. 잔챙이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활성도가 거의 없어요. 아마 붕어들이 제 생각에는 한 하루 이틀은 이제 좀 안 움직일 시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하여튼 고생을 많이 했는데 한 마리 잡게 돼서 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주에도 촬영을 한번 더 해야 되는데 다음 주에도 아마 이쪽 근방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벌써 다음 주면 이제 중부지방은 얼음 낚시가 시작될 것 같은데 다음 주에 한 번 더 내려와서 이곳 말고 또 다른 데 봐둔 곳이 좀 있거든요. 그곳에 가서 하여튼 조금 좋은 낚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붕어 살려주고요. 여기서 뭐 아쉽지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